하겠습니다. 좋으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아버지 하나님 좋은 일기 가운데 이처럼 아버지 복된 날 주님 허락하여 주셔서 이제 아버지 하나님 대한예수교 감리회 진정 아버지 남녀 전도회 연합회로 말미암아 이제 아버지 기도회를 갖게 하신 하나님 감사를 드립니다. 진정 아버지 하나님 이곳에 임재하시는 내 하나님께서 아버지 하나님 이곳을 기억하여 주옵시고 함께하여 주셔서 진정 아버지 하나님 놀라운 하나님의 성령의 역사가 있게 하여 주시만을 간절히 빌고 원합나이다. 이 땅에 황망을 하시는 하나님, 진정 아버지 하나님 어지럽고 혼탁한 이 땅을 바라보며 아버지 심히 애통하며 아버지 하나님 저희를 향하여 이곳에 모이라 하신 하나님의 은혜와 아버지 뜻과 섭리가 있는 줄 주여 믿사오니 아버지 이곳에 주님 함께하여 주셔서 진정 아버지 하나님 심령을 주여 붙들어 주실 때에 주 앞에 아버지 부르짖어 간구하는 아버지 기도의 함성이 하늘문을 열리는 아버지 귀한 은혜의 역사 있게 하여 주셨기만을 주님 아버지와 간절히 빌고 원합나이다. 진정 아버지 하나님 여러 곳에서 아버지 여러 먼 곳에서 아버지 하나님 멀리를 먼 곳을 마다하지 아니하고 아버지 이곳을 삼하여 아버지 달려온 당신의 귀한 종들에게 은혜 주님 베풀어 주셔서 마음을 같이하여 주 앞에 부르짖어 간구할 때에 하나님 진정 아버지 하나님 그의 아버지의 기도의 의로 말미암아 진정 아버지 이 땅이 변화되게 하여 주옵시고 이 민족이 아버지 새로워질 수 있도록 주여 도와주옵시며 아버지 교회마다 아버지 깨어 아버지 일어나 아버지 성령의 불이 불일 듯 일어날 수 있는 놀라운 은혜의 역사 있게 하여 주셨기만을 주님 아버지와 간절히 빌고 원합나이다. 성령 하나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내 하나님의 원하옵기는 아버지 하나님 진정 하나님이여 아버지 하나님 이 시간 이곳을 아버지 하나님 사모하시는 내 하나님께서 은혜 주님 베풀어 주셔서 진정 아버지 하나님 이곳에 아버지 놀라운 성령의 불같은 은혜를 주님 허락하여 주실 때에 한 심령도 거저가는 심령이 없게 하여 주옵시고 진정 아버지 하나님이여 하나님을 본받고 만진받는 주신 자와 받은 자만이 아는 아버지 크고 비밀된 것을 깨달아 알고 들어갈 수 있는 아버지 귀한 은혜의 시간이 되어 주시도록 성령 하나님 역사하여 주옵시고 은혜 크게 주님 더하여 주시옵소서. 원하옵기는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이 예배를 위하여 아버지 수고하고 애쓴 아버지 당신 귀한 종들의 헌신을 주님 기억하여 주옵시고 아버지 그들에게 한결같은 은혜를 주님 허락하여 주실 때에 내 하나님의 진정 하나님의 이 모든 예배를 위하여 아버지 준비된 아버지 귀한 아버지 목사님들에게도 지금 함께하여 주셔서 시간 시간 놀라운 하나님의 아버지 은혜의 영이 임함으로 말미암아 진정 아버지 하며 아버지 하나님의 하나님의 부르신 소명의 뜻을 깨달아 아는 저희들 되어질 수 있도록 성령 하나님의 역사하여 주옵시고 진정 아버지 하나님의 그 뜻을 깨달아 진정 아버지 하나님의 기뻐하시는 아버지 이 일을 능히 감당할 수 있는 아버지 은혜로 충만한 이 시간 아버지 이 자리가 되어질 수 있도록 성령 하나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모인 심령 한 심령도 거저가는 심령이 없게 하여 주옵시고 아버지 은혜의 도가니가 되어주시도록 하나님 함께하여 주셔서 아버지 모인 모든 심령들로 말미암아 이 땅을 능히 아버지 이 시대들을 감당하고 아버지 이 땅을 능히 변화시킬 수 있는 아버지 귀한 능력의 일꾼이 이 자리를 통하여 크게 배출되어질 수 있도록 성령 하나님 역사하여 주옵시고 예배를 온전히 주장하여 주시옵소서. 악한 것 일절 틈만타도록 우리 성령님 함께하여 주옵시고 아버지 은혜로만 충만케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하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